김야 캐피탈. <laughs>
우리가 몰랐던 영화에 관한 TMI.
지니아 스페셜.
금요일마다 반하는 지니아 스페셜. <laughs> 금반지 매주 영화를 야무지게 골라오는 누구보다 성실한 영화 너튜버 천재이승국 씨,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이승국입니다.
김예호님이 오, 천재이승국 씨 더 잘생겨지시는 것 같아요. 이게 바로 연예인 카메라 마사지 효과인가요?
어?
크크크 하셨는데요.
아, 그래요?
네.
아, 최근에 살이 조금 빠지긴 했어요.
그런 게 다 이제 그 카메라 마사지 포함되는 거예요.
그런 아, 그것도 포함되는 거예요? 어머나, 또 살이 빠지는 것도
살이 쪄봐야 쪄도 또 윤기 난다.
그것도 카메라 마사지네요.
카메라 마사지요.
아, <laughs> 그렇다고 합니다.
예. 그죠.
정답.
정답.
네.
카메라 마사지를 받았습니다.
<laughs> 네.
예. 다음 주도 카메라 마사지 받아주시고요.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럼 영화에 관한 TMI 지니아 스페셜.
<laughs> 네.
천재 이승국이 픽한 영화 고른 이유부터 들어볼까요?
코로나로 인해서 연말까지 2020년 내내 우리 모두 고통을 받고 있습니다. 근데 특히나 잘 알지도 못하면서 우리와 함께 고생하는 존재들도 있죠. 어린 아이들입니다.
아, 그래요.
근데 이 아이들이 그나마 잘 버틸 수 있는 거는 수많은 부모님들께서 이 아이들에겐 부정적인 기운이 가지 않도록 노력하고 계시기 때문이라고 전 생각해요. 그래서 오늘은 전국의 수많은 부모님들을 위해서 지옥같이 암울한 상황 속에서도 아이의 행복을 위해 필사적으로 거짓말을 하는 부모님의 이야기를 가져왔습니다.
그 영화는요?
그 영화는 인생은 아름다워. 1939년 이탈리아. 재치 넘치는 청년 귀도가 위풍당당하게 도시 생활을 시작합니다. 외모가 뛰어나진 않지만 어떤 상황에서도 당황하지 않는 침착함, 거기에 입담, 그리고 긍정적인 태도까지. 그는 자신만의 무기를 앞세워 빠르게 도시 생활에 적응하고 심지어 사랑에 빠지게 됩니다. 그렇게 그의 유쾌한 삶이 완성되는 줄 알았지만 조금씩 징조가 보이던 2차 세계대전이 벌어지게 되고 유대인 학살 정책이 실행됩니다. 그리고 유대인 혈통이었던 귀도는 어린 아들과 함께 수용소에 갇히고 마는데요. 이곳에서는 잘못하면 정말 죽을 수 있다는 것을 직감한 귀도. 그는 아들을 위해 거짓말을 합니다. 아들, 우리는 여기 게임하는 캠프장에 온 거야. 점수를 많이 얻으면 나중에 탱크를 준대. 이 말과 함께 귀도는 어른들이 만들어 놓은 지옥에서 아이가 고통받지 않게 하려고 자신의 모든 힘을 다해 거짓말을 이어나가기로 결심합니다.
자, 이 영화를 아마 보신 분이라면 진짜 본인 인생 영화 베스트 5에 꼽을 만한 정말 인생 영화죠.
정말 많이, 정말 많이 뽑으시는 영화죠.
1844번님도
제 인생 영화 소개시켜 주시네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아,
이거 정말 정말 많은 분들이 좋아하셨던 영화예요.
진짜 인생 영화예요.
네.
그러면 천재 이승국의 이 인생은 아름다워에서 찾아낸 TMI 만나볼게요. 첫 번째 TMI 뭡니까?
두 번째가 운명이야.
무슨 얘기죠?
아들을 살리기 위해 필사적으로 거짓말하는 아버지의 이야기, 인생은 아름다워. 이 영화는 미국 이탈리아 영화임에도 불구하고 미국 아카데미 시상식에서 무려 7개 부문 후보, 3개 부문 수상이라는 굉장한 성과를 냈습니다. 그런데 이 영화가 사실은 두 번째라는 타이틀을 많이 갖고 있어요. 최초 타이틀보다.
네.
봤더니 아카데미 시상식에서 배우가 자신이 감독한 영화를 통해 아카데미 남우주연상을 수상한 역대 두 번째 영화, 100% 이탈리아 언어로 대사를 한 배우가 아카데미 연기상을 수상한 역대 두 번째 영화, <laughs> 역사상 두 번째로 아카데미 최우수 외국어 영화상과 최우수 작품상의 동시 후보에 오른 영화, 심지어 2018년에 공개된 비영어권 영화에서 만들어진 영화 중에 세계에서 제일 돈을 많이 번 영화 리스트가 있어요.
<laughs> 어. 어? 네.
여기서 내수 시장이 원래 큰 중국, 인도, 영국 영화들을 중국, 인도, 일본 영화를 빼면 역시 역대 2위 영화예요.
어. <laughs>
<laughs> 최초보다는 2위 타이틀을 굉장히 많이 갖고 있습니다.
두 번째가 운명이야.
운명이에요.
이제 이해가 되네요.
네.
자, 그러면 다음으로 넘어가서 자, 두 번째야. 두 번째 TMI는요?
네, 두 번. 현실 부부. 인생은 아름다워라는 영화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거는 아버지의 이야기이기도 하지만 남편과 아이를 위해서 자신의 기득권을 버리고 스스로 고통받는 어머니의 이야기도 함께 다루고 있습니다.
네.
또 출연 비중 자체는 아버지 캐릭터인 귀도에게 많이 기울어 있지만 어머니 도라의 비중도 그만큼 큰 편이죠. 특히 영화의 절반이 사실 귀도와 도라의 사랑 이야기가 담겨 있을 정도로 도라라는 캐릭터는 귀도에게 중요한 인물인데요. 캐릭터적인 면을 떠나서도 도라를 연기한 니콜레타 브라스키라는 배우는 귀도를 연기한 로베르토 베니니에게 정말 중요한 사람입니다. 왜냐면 이 둘은 실제 부부입니다. 그러니까 영화를 볼 때 우리가 보는 사랑스러운 장면, 뭔가 케미가 발산되는 장면은 실제 부부의 케미가 우리에게 그냥 전해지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 네.
그래서 저는 이게 이탈리아 언어라 놓치긴 했는데 한번 잘 보시면 발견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떤 장면에서는 도라가 귀도와 대화를 나누고 있는데 그럼 상대를 귀도라고 불러야 되잖아요.
네. 네.
어떤 대사에서는 한 번 정도 상대를 로베르토라고 부른대요.
실제 이름이 나와버렸군요.
실제 이름으로, 남편이니까.
어허.
그래서 저도 찾아보려고 다시 봤는데 저는 못 찾았는데 궁금하신 분들은 주말에 다시 보시면서 한번 잘 들어보세요. 한 번 정도 나온다 그래요.
그래요. 꼭 로베르토 한번 찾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 TMI 만나봐야죠.
제목의 비밀.
원제가 아니었던 거예요?
이 영화 인생은 아름다워는 재밌기도 하고 감동적이기도 하고 슬프기도 한데 왜 제목이 인생은 아름다워인지는 딱히 설명이 되지 않습니다.
네.
이 제목을 이해하려면은 러시아 혁명의 주역이었던 레온 트로츠키라는 인물의 이야기가 좀 등장해야 되는데, 이 레온 트로츠키는 러시아의 사회주의 바람을 가져온 인물 중에 한 명이고요. 나중에는 권력에서 밀려나서 멕시코에서 암살을 당해서 생을 마감한 인물입니다. 근데 죽음을 직감을 했었는지 세상을 떠나기 6개월 전쯤 유서를 작성했는데 그 유서 마지막이 이렇게 끝납니다. 정원에 있던 나타샤가 창문을 더 활짝 열어주어서 바람이 방에 더 잘 들어온다. 벽 아래쪽에 있는 밝은 초록빛 잔디가 보이고 벽 위로는 맑고 푸른 하늘이 보이며 햇빛이 사방에 깔려있다. 인생은 아름답다. 미래의 세대가 모든 악함과 억압과 폭력을 지워내고 즐거움 가득한 인생을 살아가길. 이게 실제 유서의 마지막 문구입니다.
네. 네.
감독이자 주연 배우였던 로베르토 베니니는 이 유서에서 제목을 직접적으로 인용해 왔다고 인터뷰를 통해 밝혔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진짜 TMI 만나보는데 예전에 영화를 봤는데 아이랑 그 막 탱크 앞에서 노는 그 장면 빼고는 실제 부부랑 뭐 기억이 하나도 안 날 정도로.
다시 보시면 정말 또 재밌는 얘기들이 많습니다.
그래야 되겠어요. 전영준 씨가
초등 교사입니다. 매년 말 진도를 다 나가면 아이들에게 꼭 보여주는 최고의 영화예요. 매년 학생들과 함께 울어요. 아, 이거 끝까지 보면 안 울 수가 없죠.
그렇죠.
네.
주말 시간 되시면 인생은 아름다워 보는 것도 괜찮겠네요. 자, 그렇다면 이제 가시기 전에 영화 퀴즈 내주셔야죠.
영화 인생은 아름다워의 제목은 러시아 혁명가 레온 트로츠키의 말에서 인용되었습니다. 정확히 그의 어떤 기록물에서 인용된 문구일까요? 1번 독후감, 2번 다이어리, 3번 연애편지, 4번 유서.
아하. 자, 세 개는 언급이 안 됐고요.
네.
하나가 확실하는데 뭐 어렵나요? 힌트 좀 드려도 될까요?
뭐 어떻게 들어볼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해주죠?
너 거기 서 있어. 어디 아파 앉아 있으려고.
너라는 거 혹시 영어로 you 지금 말하는 거예요?
아, 그렇게도 해석할 수 있겠네요.
네, 네.
뭐 어떻게 뭐 <laughs> 어렵지 않았죠?
힌트가 엉망진창이네요 지금. 네. <laughs> 둘 다 지금 <laughs> 어려워.
<laughs>
샵1077 짧은 문자 50원, 긴 문자 100원, 고릴라는 무료고요.
네.
지금까지 영화 유튜버 천재이승국 씨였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